네, 안녕. 네, 이제 오늘은 군고구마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예? 군고구마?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한번 까볼게요. 뜨거운 고구마.
으,
원래 역시 군고구마는 호호로 먹어야지.
포크로 이렇게 잘라봐요.
아, 냠냠냠냠냠냠. 우와! 속 알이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뜨거워요?
네, 껍질도 먹어도 괜찮대요.
응.
껍질 먹어볼게요.
이렇게 벗겨봐요. 이렇게. 이렇게.
껍질 먹방.
아, 뜨거워. 진짜 뜨겁다.
아, 껍질도 먹었습니다.
응.
껍질이 맛있네요. 요구르트 먹어요?
네.
중간에 준 요구르트. 엄마, 아빠도 몰래.
자, 이렇게.
에.
고구마는 뭐랑 먹어야지 맛있어요? 보기를 줄게요. 1번 우유, 2번 요구르트, 3번 김치, 4번 막걸리. 뭐랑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권혜진은?
일단 우유.
우유?
네.
우유. 다음에 우유랑 먹어봅시다.
네.
아빠는 막걸리야. 3번, 4번 요 맛? <laughs> 아, 김치랑 막걸리.
김맛?
<laughs>
아. 겨울이라 그런지 좀 춥습니다. 그런데 군고구마가 좀 따뜻하네요. 겨울 특집. 안녕할까요? 안녕!